오늘 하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한 절 묵상의 주제는 주께 매달려라. 오늘 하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한 절 묵상의 주제는 주께 매달려라. 성경 구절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도무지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할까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우리는 인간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이해하기에는 너무나 하나님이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인간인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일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갑자기 일어나는, 예고 없이 일어나는 일들, 특별히 어려운 일들, 당황스러운 일들, 힘든 일들, 슬픈 일들, 실패들, 우리는 그런 것들을 겪을 때마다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가 마귀가, 이리와 늑대가 우리를 가장 공격하기 쉬운 때입니다. 힘든 일이 계속되면 우리는 낙심하기 시작하고, 슬픔에서 우리가 벗어나지 못하면 자꾸 우울해지고, 또 어, 상황이 악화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자꾸 마귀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이에요. 야, 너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이해할 수 있겠니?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정말로 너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 어려움 가운데 너를 계속 내버려 두실까? 왜 하나님은 자꾸 어려운 일들, 슬픈 일들, 실망스러운 일들이 내 인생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방치해 두실까? 여호와가 정말 내 목자시라면, 여호와가 정말로 너를 지키시는 분이라면 왜 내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부족한 부분, 아쉬운 부분들이 끊이지 않고 일어날 것인가? 너는 정말로 하나님을 계속 믿을 수 있겠는가? 마귀는 그렇게 우리를 속삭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길은 하나님께 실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는 다시 한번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항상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최선의 것을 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굳게 매달려야 합니다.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오직 목자만을 따르는 것처럼, 즉 목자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길 때에 비로소 안전히 거하고 풍성한 양식을 누릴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나의 목자이신 그분을 따를 때 우리는 마귀의 모든 공격을 차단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 마귀의 모든 거짓말로부터 나를 지켜주세요. 나의 최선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적용할 메시지입니다. 마귀의 거짓말이 아닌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라. 오늘도 우리의 목자이신 주님을 따르고 그분께 매달릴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부족함이 없을 줄 믿습니다.